자, 여러분들 이번에 이제 교직논술 저 8번 요걸 어떻게 8번 유의사항 요걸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가, 요 부분과 관련해서 뭐 저한테 하루에도 무지 많이 이렇게 문의가 옵니다. 그래서 일일이 이렇게 답변을 하다가 그냥 짧은 특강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요 접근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이걸 알리고자 합니다. 한 5분 정도 되는 뭐 특강이니까 이거 들으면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아, 이렇게 쓰면 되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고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겠죠. 그리고 결론은 뭐냐? 결론은 이제 제가 강의에서 이야기했던 것하고 이제 크게 별 차이가 없습니다. 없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자, 제가 이야기했듯이 지금 이제 도입부 처리 요것이 이제 문제인데, 이제 강의 때 그랬죠. 도입부는 이제 채점 요소가 아닙니다. 점수가 있는 요소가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요건 최대한 간결하게 써라. 그래야 이제 그 요구사항에 그 필요한 지면을 확보할 수가 있다. 그래서 최대한 간결하게 쓰는 것을 제가 강조를 했는데, 그래서 최대한 간결하게 쓰는 것은 뭐냐? 절대로 한 줄을 넘기지 마라. 한 줄을 넘기면 안 된다. 요것을 제가 강의 때 많이 강조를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유의사항도 이렇게 보면, 여기 앞에 지금 쭉 그 유의사항과 관련된 그 내용들이 이제 실려 있는데, 그 내용들을 보면은 그 유의사항 내용을 보면 결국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내용이 15점이잖아요. 내용이 15점인데 그 내용 15점에 해당하는 그 글을 써야 여러분들이 이제 고득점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런데 이제 이번에 그 시험 여러분 이제 보신 것에서 알 수 있듯이 이제 과락이 나오는 것이 물론 이제 교육학적인 내용을 물어서 과락이 나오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이 도입부 자체를 장황하게 이렇게 쓰다 보면 뭐 한 줄을 그냥 넘어가는 예가 다반사거든요. 많은 선생님들이 넘어가는데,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 그런 것들이 지금 한 뭐 모이다 보면 한 100자 정도, 혹은 그보다도 더 이제 넘어가게 이렇게 그 분량을 차지해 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1점을 1점짜리 쓰는데 몇 자? 60자 정도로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제 그러다 보면 100자가 넘어가 보니까 일단 그 내용으로 보면 한 2점 정도의 그 지면이 없어져 버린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평가원에서 이제 유의사항에 또 이야기하는 것은, 자, 이전에는 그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요거 첫 번째 이제 공지된 것 한번 봐보세요. 그럼 교직논술 같은 경우에 보면 지금 1페이지에 그 나오는 내용을 보면 이제 답안지에 문제는 기재하지 마라, 뭐 이렇게 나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답안지에 문제는 기재하지 마라 돼 있는데, 이제 뒤에 이제 하도 여러분들이 질문을 많이 하니까 이제 거기에 대한 설명이 그 나옵니다. 그러면 답안지에 문제는 기재하지 마라고 했지만은 그 문제에 나오는 어떤 내용과 표현들이 여러분 도입부 쓸 때 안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부분적으로는 이렇게 들어가겠죠. 근데 답안지에 문제는 기재하지 마라 했는데 아주 이제 엄격하게 이걸 해석을 하게 되면 이런 이제 그 문제하고 관련된 내용을 쓰게 되면 그것이 유의사항 위반이어서 이제 뭐 감점의 요인이 돼야 되겠죠. 그렇게 되는 건데, 뭐 실제로 그렇게 감점은 시키지 않았는데 이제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이제 문제가 있다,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자, 여기 보면 이제 바꿔진 것이 이제 그 답안지에는 하위 문항의 문두를 그대로 옮겨 적지 마라. 그 다음에 하위 문항의 해당 번호나 이제 기호 요것을 쓰고 답안을 작성해라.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마지막에 붙은 말이 중요한데, 단 문항의 내용은 필요한 경우에만 일부 활용해서 작성해라. 그러면 100% 못 쓴다라고 하는 것은 아니다 이 말이죠. 답안지에 문제는 기재하지 마시오. 교직논술 같은 경우는 그러겠는데, 문제를 기재하지 않으면, 일부를 기재하지 않으면 어떻게 도입부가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필요한 경우만 일부 활용해서 작성을 해라. 이제 그런 식으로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요것의 최종 결론은 뭐냐면은 그냥 도입부를 최대한 간결하게 써라. 단 이제 의미가 통하도록, 그러니까 문장의 내용의 일부를 이렇게 써도 좋다, 그런 이야기고. 그래서 이제 이전에 강의에 그 쭉 나온 예시 답안, 뭐 거기에 보면 최대한 간결하게 이렇게 그 도입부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런 형태로 여러분들이 이제 서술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면 여기 지금 <clears throat> 그 마지막에서 두 번째 페이지 이렇게 보면 지금 변경 사항에 따른 예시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문제가 나왔다고 칩시다. 다음은 대한초등학교의 사례들이다 해가지고 사례에 근거해서 해가지고 지금 이제 사례 가, 사례 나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렇게 물어봅니다. 첫 번째 그 문항에서는 사례 가에서 아이진의 관점에서 주영이가 말하는 수업 목표, 또 고은이의 말과 관련된 수업 목표를 논해라. 이렇게 지금 첫 번째 요구사항이 나왔어요. 그래서 논술의 내용에 보면 주영이가 말한 수업 목표는 2점이고 고은이의 말과 관련된 수업 목표가 2점. 그래서 총 여기에 보면 4점이라고 지금 돼 있다 칩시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그 요것들을 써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사례 나하고 관련해 가지고 사례 나에서 6학년 교사들의 대화에서 거기는 이제 최 교사가 뭐라고 그러냐, 이제 교육 내용 조직 원리의 연계성의 종류에서 수평적 연계성, 수직적 연계성이 있는데 이 수평적 연계성은 통합성하고 같은 개념이 아닌가요? 그랬더니 이제 홍 교사가 교육 내용 조직의 수평적 원리에 해당하는 통합성은 관련 있는 교육 내용을 서로 연결해서 제시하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수평적 연계성 관련 있는 교육 내용 묶어서 제시하는 것이긴 하지만 이제 통합성과는 달라요. 뭐 이런 지금 제시문이 주어져 있고, 그래서 두 번째 묻는 것은 이제 수직적 연계성하고 그 다음에 수평적 연계성 개념하고 예를 써라. 그래서 개념 설명하면 이제 1점, 예 설명하면 1점이고 총 이게 지금 4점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물어보는 지금 수업 목표는 각각 이제 2점이잖아요. 요 말은 수업 목표의 명칭을 이렇게 쓰고 그 명칭에 그 명칭에 해당하는 개념을 쓰고, 그래서 1점 1점 해서 총 이제 4점이라고 이제 돼가는 건데, 자, 이걸 한번 이제 내용을 좀 분석을 해봅시다. 지금 사례가를 보니까 주영이가 국어 시간에 50만 원을 써서 학급 문고를 만드는 프로젝트 수업을 했는데 우리 팀이 1등을 먹어서, 그래서 우리 팀원들이 토요일에 만나서 1등 기념으로 자장면 파티를 하기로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프로젝트 수업이라고 하는 게 등장해요. 이제 프로젝트 수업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한번 살펴봅시다. 이제 프로젝트 수업이라고 하는 것에 뭐 우리가 장점, 단점을 이렇게 살펴본다면은 장점은 어떤 것이겠습니까? 이제 생활 속에서 가지고 만나는 주제, 생활 속에서 만나는 주제를 가지고 하니까 학생들이 당연히 흥미를 느끼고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하는 그런 어떤 좋은 점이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프로젝트 학습은 반드시 어떤 구체적인 산출물을 냅니다.
최종적으로 구체적인 산출물, 이렇게 산출물을 내게 돼 있어요. 산출물을 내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어떤 그 유용하고 또 이렇게 새로운 어떤 이런 이제 산출물을 내게 되니까 이런 걸 통해서 어떤 창조적인 태도, 창의력 이런 것들을 배양할 수가 있다. 이런 또 장점을 갖고 있겠죠. 그 다음에 또 세 번째로 본다면 부대학습 효과라고 하는데, 목표한 건 아니지만 여러 가지 유익한 결과들이 많이 나옵니다. 특히 이제 정의적인 면에서 보면, 측면에서 보면 어떤 요 집단학습이기 때문에 어떤 민주적인 태도, 또 협동심 이런 것들을 이제 길러준다라고 하는 이제 부대학습 효과가 있는 이런 것들이 이제 장점이겠죠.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이게 대표적인 활동 중심의 수업입니다. 이렇게 활동 중심의 수업을 하다 보면, 이제 저급한 인지적 활동으로만 이제 끝날 수가 있다. 이제 실제로 이제 위긴스와 맥타이가 이렇게 비판했던 것처럼 이렇게 활동 중심의 수업으로 하다 보면 실제 거기서 어떤 인지적 학습이 일어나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몸만 바쁘고 이렇게 끝나는 경우가 이제 있다 하는 거고, 또 이게 모든 학생한테 이제 어떤 주도성을 주는 학생의 자율성 이런 걸 보장해주는 수업의 그 약점이 있죠. 그것은 뭐냐? 이제 학생한테 주도성을 이렇게 주다 보면, 자율성을 보장해 주다 보면 수업이 이제 무질서하게 무정부 상태로 빠질 수 있다. 뭐 이런 단점이 있을 수가 있겠죠. 또 뭐 단점을 이야기한다면은 아무래도 이제 문제 해결 학습이라든가 또 이렇게 프로젝트 학습이라든가 이런 그 경험 중심의 수업, 통합 교육과정에 입각한 그런 수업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제 생활 문제를 다뤄가기 때문에 어떤 계통학습, 계통적인 학습이 이제 부족하게 되죠. 즉 이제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지식을 습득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초학력이 이렇게 부실해질 수 있는 그런 또 약점을 갖고 있죠. 뭐 어쨌든 이런 프로젝트 수업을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수업을 하는데 여기서 지금 하는 이야기가 좋겠다. 그런데 꼭 수업에서 어떤 목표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닌 것 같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영화를 보러 가는데 꼭 어떤 이제 그 목표를 정하고 영화를 보러 가는 것은 아니잖아. 그냥 재미있을 것 같아서 보러 가서 정말 좋은 영화를 보게 되면 감동을 받아서 눈물을 펑펑 흘리고 결과적으로는 배우는 것이 쏠쏠하잖아. 그러면 이 지금 주영이하고 고운이가 지금 말한 것 중에서 각각의 어떤 그 아이즈너의 관점에서 그 수업 목표가 어떤 것이겠느냐 라고 하는 건데, 그럼 아이즈너는 예술적 교육과정을 이야기했죠. 그래서 아이즈너 같은 경우는 예술적 교육과정을 이야기하면서 이 목표 설정하고 관련해서 무엇을 강조했냐? 그러면 그 타일러 류의 어떤 행동 목표, 요거에 그 수업 전에 미리 설정이 돼야 된다. 그리고 행동 목표를 가지고 평가를 해야 된다. 이런 것을 아이즈너 같은 경우는 강력하게 이제 그 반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꼭 그 수업 목표라고 하는 거 수업 전에 미리 설정할 필요가 없는 것이다. 또 한 가지는 뭐냐? 또 그 판단, 평가를 한다고 할 때 그것은 행동 목표를 기준으로 하고 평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평가를 한다고? 교사의 그 전문적인 전문가의 눈으로, 즉 이렇게 교육적 감시관을 통해서 질적인 그런 평가를 해야 된다. 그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아이즈너는 이 목표의 종류로 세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자, 행동 목표 있을 수 있다. 행동 목표 있을 수 있다. 이 행동 목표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 이제 답이 하나인 그런 그 목표인 거고. 두 번째, 문제 해결 목표라고 하는 거예요. 문제 해결 목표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거냐? 이제 목표를 달성하는데 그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데 일정한 이제 조건을 충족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목표가 문제 해결 목표. 세 번째가 이제 그 expressive outcome 해가지고 표현적 결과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게 이제 표현적 결과가 이제 그 좀 가장 이제 독창적인 그런 접근이죠. 이제 표현적 결과라고 하는 것은 미리 어떤 명세적인 목표를 정하지 않는다 하면, 목표를 미리 설정하지 않고 수업을 하는 과정이나 수업을 그 마친 후에, 종결한 후에 얻는 여러 가지 유익한 결과들이 있다고.
유익한 결과들이. 여기에서는 이제 영화의 예가 나왔잖아요. 영화의 예가 지금 고은이 같은 경우는 영화를 보러 가는데, 그럼 특별히 뭐 목적을 가지고 영화를 보러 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재밌을 것 같아서 보러 가서 그 과정에서 이제 얻는 여러 가지 유익한 결과가 있을 수 있다. 이런 것이 바로 이제 표현적 결과고, 문제 해결 목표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이제 여기 나온 것처럼 학급 문고를 만드는데 이제 50만 원을 써서 학급 문고를 만드는 거, 50만 원을 쓰는 것이 조건이겠죠. 50만 원을 써서 이제 학급 문고를 만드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무슨 목표에 해당한다? 문제 해결 목표에 이렇게 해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걸 가지고 답을 쓰면 지금 자, 이제 먼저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자, 그 유의사항 요걸 쭉 다 보면 먼저 뭐 다음으로 한편 마지막으로 이렇게 문단의 이제 그 도입부에 연결해서 연결어로 사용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은 쓸 수도 있고 뭐 쓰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써도 좋고 뭐 쓰지 않아도 좋아요. 근데 먼저 이제 주영이가 언급한 수업 목표는 문제 해결 목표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아이지너는 수업 목표로 행동 목표, 문제 해결 목표, 표현적 결과를 제시했는데, 문제 해결 목표라고 하는 건 뭐냐? 학생에게 해결해야 될 문제, 그 문제를 해결해야 할 때 지켜야 될 조건, 이런 것으로 이제 구성된 목표다. 그래서 이제 보면 문제 해결 목표 그 말이 나오면 1점을 줄 거고, 그다음 문제 해결 목표에 대해서 타당하게 설명을 했다면 1점을 줄 거고, 해서 이것을 한 이제 그 120자 정도로 쓰는 거예요. 그리고 고운이의 경우 이건 표현적 결과다. 그럼 표현적 결과란 말이 나왔으면 이제 1점을 주는 거고, 그다음 표현적 결과는 뭐냐? 구체적인 목표나 조건 없이 이제 그 수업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행동 목표는 구체적인 목표가 미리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 문제 해결 목표 같은 경우는 뭐가 있습니까? 조건이 있는데 그런 미리 주어진 목표나 조건이 없이 이렇게 수업을 시작해서 이제 그 수업 도중이나 또 수업이 끝난 후에 얻는 유익한 결과, 이것이 이제 그 expressive outcome이다. 표현적 결과다. 지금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한 그 2.2점이니까 120자, 120자 정도로 이렇게 써진 답인데, 여기 이제 도입부를 봐보세요. 이제 먼저 주영이가 언급한 수업 목표는 문제 해결 목표다. 이제 요걸 그 쓰는데 그냥 어떤 식으로 쓸 수 있냐. 이래서 주영이의 수업 목표는 이렇게도 쓸 수 있고, 또 요건 사례가로 나왔으니까 사례가에서 주영이는 문제 해결 목표를 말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요는 어떤 거냐, 이렇게 구분을 해주면서 최대한 그 도입부 자체를 여기 말했잖아요. 간결하게 써라 그 말입니다. 간결하게 써라. 그래서 거기서 지금 먼저 이렇게 쓰든가 아니면 그냥 그것은 지금 지시문에 보면 1이라고 됐으니까 1에서 이렇게 쓰던가. 근데 이제 1에서 지금 묻는 것이 이제 두 가지니까 그냥 저 주영이의 수업 목표는 요 말을 쓰지 않을 수는 없죠. 여기 뭐 주영이의 수업 목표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 지시문에 나오는 그런 내용입니다. 물론 똑같이 쓰진 않죠. 주영이가 말한 수업 목표 이런 식으로 지금 지시문에 나왔지만은 여러분은 되도록이면 그냥 뜻만 전달하고 간결한 표현, 그냥 주영이의 수업 목표는 더 줄이면은 그 이래서 주영이는 이런 식으로 더 간결하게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럴 때 이제 충분하게 요구사항을 쓸 수 있는 지면이 확보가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늘려쓰기는 쉽습니다. 늘려쓰기는 쉽지만 여러분들이 지면이 부족해 버리면 여러분들이 꼭 써야 될 내용을 못 쓰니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한번 봐볼까요? 두 번째 이제 그 최 교사하고 홍 교사 대화 나오는데, 여기서 교육 내용 조직 원리라고 하는 것이 등장하죠. 그럼 교육 내용 조직 원리는 시험에 이렇게 많이 나오고 하니까 꼭 잘 알아야 되는데, 이제 교육 내용 조직할 때 이제 조직의 원리가 있습니다. 원리가 있는데 우리가 보통 이것을 수직적인 원리, 수평적인 원리 이런 식으로 두 개로 나눠요. 수직적 원리에는 계속성, 또 계열성 이런 것들이 있고요. 수평적인 원리는 범위, 통합성 이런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 것들입니다. 그래서 수직적 원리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이제 어떻게 교육 내용을 조직할 것입니까? 이 문제를 다루고, 수평적 원리는 특정 시점에서 어떻게 교육 내용을 조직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이제 다루는데, 계속성의 원리 이런 것은 이제 어떤 그 내용을 반복하는 거, 시간이 이제 쭉 흘러가도 중요한 내용은 반복을 하는 거예요. 예컨대 지식의 구조를 계속 이렇게 반복하는 거죠. 그다음 계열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학습 과제를 제시하는 순서, 학습의 순서를 이야기하는 건데, 순서가 이제 중요하죠. 순서를 어떻게 할 것이냐가 이제 계열성인데, 그러면 그거 보통 많이 쓰는 것이 단순한 것에서 복잡한 것으로, 뭐 전체에서 부분으로, 거꾸로 뭐 부분에서 전체로 이렇게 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인 것에서 추상적인 것으로, 또 과거에서 현재로 미래로 여러 가지의 그 학습의 순서, 이제 수업의 순서를 이렇게 그 조직을 하는 겁니다. 뭐 그 중에서 이제 시간이 흐를수록 어떤 수준을 높여가는 거, 다른 말로 하면 이제 그 배우는 것의 폭을 넓히고 깊이를 깊이 하는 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나선형이라고 이렇게 표현하죠. 나선형 교육 과정이 이제 계열성에 이렇게 속하는 겁니다. 이제 범위라고 하는 것은 특정 시점에서 어떤 내용을 어떤 시간만큼, 이제 어떤 교과를 어떤 그 시간만큼 가르칠 것인가, 이런 것들이 이제 스코프 범위에 해당하는 거고, 여기서 이제 통합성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거냐, 관련 있는 내용끼리 관련 있는 내용을 함께 묶어서 가르치는 것이 이제 통합성입니다. 여기에 이제 지금 문제에 나온 것은 연계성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 연계성에 대해서 이제 묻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연계성, articulation의 특징은 어떤 거냐면, 이 연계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 수직적 원리에도 속하고 수평적 원리에도 이렇게 속해집니다. 왜? 종류가 두 개니까. 이 연계성의 종류에 그 수직적인 연계성이 있고 또 horizontal 수평적인 연계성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그 수직적인 연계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거냐? 이전 학습의 종점하고 또 이제 그 이후 학습의 이제 출발점, 이런 것들이 잘 자연스럽게 물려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그 1학년 끝나고 끝났을 때 종결점하고 2학년 시작할 때 어떤 시작점, 출발점이 이렇게 잘 연계돼야 된다. 이런 것이 이제 수직적 연계성이고, 수평적 연계성이라고 하는 것은 요 비슷한 내용, 관련 있는 내용을 다루는데, 관련 있는 내용을 어땠나 비슷한 수준으로 다뤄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이 수평적 연계성의 특징입니다. 통합성은 그냥 관련 있는 내용을 함께 묶는 것이고, 그 다음에 수평적 연계성이라고 하는 것은 관련 있는 내용들을 비슷한 수준으로, 요 수준 부분들을 강조한 것이 이제 그런 건데, 그래서 이제 여러분 이제 써진 답안을 한번 이렇게 봐보세요.
그러면 교육 내용 조직 원리 중 해가지고 두 번째 질문에 답을 하고 있어요. 수직적 연계성은 이전 학습의 종결점이 다음 학습의 출발점과 잘 맞물리도록 교육 내용을 조직하는 원리다. 예를 들으라고 했으니까 초등학교 2학년 수학 내용이 초등학교 3학년 수학 내용과 잘 연계되도록 조직해야 된다. 이제 이렇게 종결점하고 출발점이 잘 물려야 된다. 그 다음에 수평적 연계성은 뭐냐? 동일 학년의 교과 간 유사한 내용이 있을 때, 이제 관련 있는 내용이라면 유사한 내용이 그 내용 요소들을 동일한 수준에서 조직을 해줘야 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나왔어요. 초등학교 3학년에서 인권이라는 개념을 배워요. 근데 도덕과 사회 교과에서 다 배워. 그러면은 이 두 교과에서 인권과 관련된 내용을 동일한 수준으로 제시해 줘야 돼요. 한쪽은 너무 수준이 높고 한쪽은 너무 수준이 낮고, 이래서는 수평적 연계성에서 벗어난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도입부를 쓰면, 자, 다음으로 이제 교육 내용 조직 원리 중 첫째 수직적 연계성은 이런 표현들을 쓸 때 지금 유의사항 8번은 뭐 이렇게 써도 되고, 지금 예시 답안에 나온 것처럼 써도 되고, 또 다르게 쓴다면 2에서 첫째 수직적 연계성은 이렇게 바로 뭐 들어가 버려도 되겠죠. 왜? 2에서는 지금 교육 내용 조직 원리 중에 이제 수직적 연계성하고 수평적 연계성을 설명하라고 그랬으니까 그냥 간결하게 표현하면 2에서 하고 첫째 수직적 연계성은, 둘째 뭐 수평적 연계성은 뭐 이런 식으로 가도 되고, 또 사례 나에서 하면서 첫째, 둘째 이렇게 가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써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최종적인 결론을 이야기하자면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도입부는 채점 요소는 아니다 라고. 그렇기 때문에 그 지면을 학교에서는 최대한 간결하게 이렇게 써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 줄을 절대 남기면 안 된다. 그러면 한 줄도 많고 더 작게 이렇게 간결하게 표현할 수 있으면 그렇게 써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의 방식대로 이제 그 단락을 이렇게 나눌 때 먼저 다음으로 이제 한편 마지막으로 뭐 이런 것들도 단어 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충분히 그렇게 써 줘도 됩니다. 예시 답안처럼 그렇게 써줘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도입부를 이렇게 표현할 때는 여기서 이제 했던 것처럼 그냥 뭐 1에서 2에서 이런 표현 안 해도 되고, 또 그곳으로 이렇게 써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면 쓰되 꼭 필요한 내용은 거기에 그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도입부를 일단 한 줄을 넘기지 않으면 얼마든지 여러분 교직 논술에서 그 요구하는 사항을 한 1점에 한 60자 정도 써야 되는데 그 정도의 분량을 충분히 확보하고 쓸 수 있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1차 시험 잘 보시고 여기 지금 유인물에 그 소개가 나와 있는데 마지막 페이지 보면 그 2차 이제 그 심층 면접 특강이 이제 여러분 시험 보고 난 다음 주 11월 14일부터 이제 16일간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이게 첫 주에 여러분들이 요 심층 면접 첫 단추를 끼워놓고 꼭 무엇을 내가 먼저 알고 이렇게 가야 되는가. 그래서 한 발 더 먼저 가는 그런 그 지혜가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1차 시험 잘 보시고 이렇게 심층 면접 특강 개강할 때 또 이렇게 밝은 얼굴로 뵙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